오늘은 바테이프를 이쁘게 감는 방법입니다. 첫 번째, 케이블 앞으로 해서 그립감을 살려준 뒤 절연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줍니다. 그리고 처음에 바테이프를 세 번 정도 감아주신 뒤에 bind cap을 이렇게 밀어 넣어주시고 이렇게 온 부분이 있다면 조금 당겨서 다시 감아줍니다. 레버 밑에 일 센티미터 정도 남았을 때까지 쭉 감아줍니다. 그 뒤에 위로 한 번, 그 다음에 다시 밑으로 한 번, 다시 위로 한 번 감은 뒤에 쭉 감아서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후드를 덮어주시고요. 두 번째 방법은 남은 바테이프를 중간에다 대주시고 밑에서 한번, 위로 한번, 그리고 계속 쭉 감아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남은 바테이프는 안쪽에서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시고 후드를 덮어주시면 마무리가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 마무리는 원하는 곳에서 바테이프를 뒤집어서 자국을 남겨주신 뒤에 가위로 잘 잘라주시고 라인을 맞춰서 바테이프를 고정시킨 뒤에 절연 테이프로 쭉 당겨서 깔끔하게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. 참 쉽죠?